2024 울산광역시 체육회장배 전국대학 농구 동아리 최강전. 여러분, 우리 울산에서 최강전을 뽑게 됩니다. 전국의 농구 동아리의 핵심 주자들이 모두 다 우리 울산으로 온다는 거죠. 여러분 기억나십니까? 마지막 승부. 장동건, 심은하, 아니면 슬램덩크. 오늘 여자 주인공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에게 가고 있어. 우리 함께한 맹세 위해 모든 걸 걸 수 있어.
강백호가 많네요. 저기 찾았습니다. 제가 강백호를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혹시 제가 찾던 그 강백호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네.
마산에서 어떤 소문을 듣고 오늘 울산까지 오신 거예요?
일단은 저희 동아리 자체가 워낙 경남권에서는 항상 1등을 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참가하려고
그럼 과연 오늘 대회에서는 그 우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?
<laughs> 저희 일단 우승하려고 열심히 연습도 하고 준비도 해가지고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.
네.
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
네네.
A뿔 확정 대 농구.
네. 저는 농구. <laughs> 네.
진짜요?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여자친구 대 농구.
여자친구 하겠습니다.
오늘 엄청 중요한 날입니다. 최강을 뽑는 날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우리 울산이 최강이 될 수 있겠습니까?
울산은 주최측이니까 최강보다는 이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겠죠.
전국 대학 농구 동아리 최강전은 어떻게 해서 열리게 된 거예요?
전국생활체육대회에서 다양한 계층 선수들이 참여하는데 유독 대학생들 그리고 농구가 소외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농구인들의 열화 같은 성원으로 전국 대학 농구 동아리 대회를 처음으로 한번 울산에서 개최를 했는데 이 반응이 엄청 좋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전국의 대학 선수들을 한 30개에서 40개 정도 초청할 예정입니다.
역시 농구장에 왔더니 이 선수 출신의 관계자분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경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? 자, 짜잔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어머, 오늘 농구 경기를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?
저는 울산에서 우선 이런 대회가 열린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게 보는 게 우선 동아리 저변이 확대돼야 사실 즐기는 사람이 많아야 하는 사람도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엘리트의 학생들이 모이는 것도 부모님이 좋아해야 아이들을 자꾸 농구장에 데리고 와주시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커서 농구가 좋아서 또 농구를 하는 그러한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동아리들이 최강전을 가리게 됩니다.
네.
이게 좀 어떤 자부심이 느껴지는 걸까요?
자기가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된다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성취감인데 그 성취감을 이룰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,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몇 센치예요?
2m 3cm.
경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사활을 걸고 하시더라고요.
사실 이제 농구는 제 인생이랑 다름없기 때문에 절대 질 수 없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어디서 제일 쾌감과 희열을 느껴요?
일단 우선 뭐 이긴 것도 이긴 거지만 이제 팀원들과 좀 호흡이 맞았을 때 그런 좀 어시스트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았을 때 좀 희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혹시 어떤 역할이에요? 어디서 오셨어요?
저는 경상국립대학교 오반칙 매니저 담당하고 있습니다. 벤치에서 개인 파울, 팀 파울 체크해주고 타임 체크해주고 하면서 선수 관리하고 있습니다.
한 분 한 분 모두 다 이렇게 전략을 짜고 분석을 해서 계속 다음 경기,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계시는
네, 그렇죠. 그렇죠. 훈련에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개인 파울을 더 관리하고 있습니다. 저희 자유투가 좀 안 들어가더라고요. 자유투 연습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토너먼트 형식으로 올라갔잖아요. 자, 이제 드디어 결승전이 펼쳐집니다. 결승전은 영남대 한마음 그리고 경남대 파이오니아 빠바밤.
평상시처럼 똑같이 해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상대팀의 이제 강점은 2m 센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큰 높이랑 이제 다른 가드들의 속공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지금 결승전에 올라오기 전까지의 전략과 좀 다른 전략으로 할 예정이에요?
근데 저희는 원래 하던 거 전략이 다양하게 있어서 고루고루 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우승 가져가겠습니다.
우리 경남대에서 막 밀어붙이기 작전을 하고 있대요.
트로피를 딱 받는 그 순간에
아, 진짜 <laughs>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이 <laughs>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 마치 <laughs> 목욕탕을 갔다 와서 바나나 우유를 먹은 개운함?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진짜 열심히 노력했지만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가지고 좀 아쉬운 결과지만은 너무 행복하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좋은 대회 개최해 주신 울산광역시 그 체육협회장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또 오겠습니다. 이번 2등에서 다음 내년에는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중에 생각했을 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재밌었던 대회로 생각날 것 같습니다.
딱 대학교 기간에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첫사랑 같은 느낌 아닐까요? 좀 그런 느낌.
이런 큰 대회에서 우승하는 때마다 그때 우리가 이랬었지, 또 그 멤버로 우승했었지라는 추억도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.
대학생활 하면서 많은 형들, 많은 추억 이런 것들 다 쌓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추억을 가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
떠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. 내겐 꿈이 있잖아.
This time I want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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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it's magnetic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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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per 이끌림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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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it's magnetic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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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per 이끌림. Like it's magnetic.